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어, 아직도 비가 와요. 아, 진짜 이 지겨운, 이 지긋지긋한 비가 언제 그칠지. 어, 지금 서울이랑 이런 이제 경기도 지방에서 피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얼른 뭐 피해 빠른 복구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만 좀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충청도권으로 이제 그 전선이 내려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충청도 밑에 계신 분들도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선보일 이 차량은 갓 매입한 차량인데요. 사상 최초로 원전을 좀 공개해 볼까 합니다. 어제 지금 매입해 놓은 거예요. 충북 진천을 가서 매입을 해왔는데요. 비가 오는 와중에도 예, 다녀왔습니다. 어, 이 차량 지금 알티마 이천십사 년식의 이 점 오 에스엘 등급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오만 구천팔백, 그러니까 십육만 킬로미터 조금 덜 탔습니다. 사고는 없어요. 완전 무사고인데 저희가 견적을 오백삼십만 원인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갔습니다. 보통 이제 가서 어 이제 외판이나 이런 이제 내용들이 안 좋으면 거기서 감가를 하거든요. <laughs> 근데 아니 감가할 게 없어가지고 차가 너무 완벽해서 엔진 소리부터 하체 잡음, 실내 컨디션, 뭐 이런 에이치아이디, 램프, 외판 상태 모든 부분이 완벽해서 감가를 못하고 그, 그냥 그 금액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매입을 한 후에 저희도 세금도 내고 상품화 작업도 하기 때문에 적어도 한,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는 들거든요. 어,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하다가 결정을 했습니다. 최대한의 빨리 판매를 해보자 라는 취지로 오백삼십만 원에 제가 매입을 했고요. 오늘 판매가는 오백구십만 원에 해보려고 합니다. 판수는 여기 외판, 여기 범퍼, 여기 스크래치 보이시나요? 여기 한 판만 작업하면 되는데요. 요거 한 판은 촬영 이후에 바로 작업을 들어갈 거고요. 광택까지 마친 후에 판매가 될 예정이니까요. 게-, 미리 예, 계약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저희가 어떻게든 감가를 해보려고 막 이것저것 막 찾았는데요. 진짜 감가할 게 없더라고요. 와, 완벽에 가까운 차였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한 가지 또 이 차량의 장점 설명드릴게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보시면 이 알티마가 어, 이천십칠 년부터 페이스 리프트가 되는데요. 페이스 리프트가 되면서 이 휠이 이렇게 알로이 휠로 바뀝니다. 근데 이 친구 제가 이천십사 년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알루미늄 휠로 이루어져 있는 차였는데요.
순정 신형 휠로 지금 바꿔 놓으셨습니다. 바꾸신 지 얼마 안 된대요. 그래서 휠 기스도 없고요. 굉장히 지금 깔끔한 상태고 타이어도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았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쪽에서도 돈이 들어갈 만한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내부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가보도록 하실게요. 자, 내부 보세요. 지금 광택 작업 안 한 거거든요. 광택 세차 안 한 상태입니다. 이런데 사용감 이런 되게 막 뭐 묻고 막 하잖아요. 지저분한 거. 시트도 마찬가지로 막 지저분한 게 묻어 있고 할만한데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가죽도 깨끗하고요. 전동시트 작동 다 잘 되고 이상이 없습니다. 아, 진짜 기가 막힌 차예요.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와, 엔진 소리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진짜 최고입니다. 떨림도 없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미션 변속 시에 뭐 진동이나 충격, 울컥거림 전혀 없고요. 내비게이션은 지금 이제 아틀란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양쪽 듀얼 프로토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다음에 위쪽에 이제 보스 사운드, 예, 보스 스피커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제 이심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는 뭐 장착이 되어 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거는 소모품이니까 되면 쓰시면 되고 안 되면 하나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다 작동 잘 되고요. 핸들 보시면 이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십육만 킬로인데 야, 사용감 거의 없어요. 근데 여기만 이제 핸들 손잡이 자국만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 활용하시면 되고, 이런 대시보드 라인 보세요. 이런 이제 또 우드 라인도 보시면은 그냥 사용감 자체가 없다라고 보셔도 돼요. 이런 차가, 이런 수입차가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진짜 저희 딱 삼십만 원 마진 생각하고 판매하는 거거든요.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공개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잘 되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문제 없습니다. 야, 진짜 어떻게 이런 차가 다음 이제 가져가시는 분은 좋은 거죠. 위에 썬루프도 있어요. 작동 이상 없이 다 잘 되고요. 이런 것도 안 되면 저희가 좀 감가를 하려고 그랬는데 뭐 이상이 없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뒤에도 한번 가보시죠. 뒷좌석 보세요. 야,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고 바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깨끗 그 자체. 광택 안 한 거예요. 아직 세차도. 이 정도로 깔끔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시죠. 자, 트렁크도 보시면 은근히 넓어요. 골프백 한 세네 개는 세로로 넣어서 들어갈 만한 지금 깊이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보시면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지금 비 피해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시기인데 뭐 이런 것도 민감하시잖아요. 침수. 저희가 침수 아니라는 그 성능 기록부 다 나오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정말로 완벽에 가까운 수입 세단인데요. 어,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로 알려진 알티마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정말 저희 순수하게 마진 공개하도록 할게요. 오백삼십만 원에 차량 매입했고요. 마진 삼십만 원 보고 오백구십만 원에 지금 판매하려고 합니다. 최대한의 회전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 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 감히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다가 아닙니다. 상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저 상태 좋아요 라고. 그래서 제가 본 입장에서도 어, 이런 차 정말 이 금액대에서 구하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을 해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외판 범퍼 한 판만 작업하면 되거든요. 그거 작업하고 광택하고 출고할 예정입니다. 미리 관심 있으신 분들 계약금 넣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